마가복음 십이 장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이 장입니다. 신약성경 칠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우리가 계속 민수기를 살펴보고 있었는데요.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마가복음의 말씀을 한 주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이 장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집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아멘. 포도원 농부 비유로 잘 알려진 비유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사람들에게 붙잡히시고 또 죽임을 당하실 것임을 미리 말씀해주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이제 종교 지도자들의 그 불신과 불순종을 또한 책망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 이 비유에 이제 여러 인물들이 등장을 합니다. 여기 나오는 포도원 주인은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지만 또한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어, 그리고 이 포도원은 이스라엘을 상징하죠. 그리고 어, 포도원을 맡은 농부들이 등장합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킵니다. 오늘 말씀의 이 절에서 오 절까지 보면 이 포도원 주인이 어, 먼 타국에 갈 때에 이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맡깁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서 이제 농부들에게 종을 보내요. 종을 보내서 소출을 요구하지요. 그러자 그 농부들은 주인이 보낸 종을 가두고 때립니다.
그러자 이제 농부들을, 아니, 주인이 농부들에게 또 다른 종들을 보냅니다. 그러자 이 농부들이 더 거세게 때리죠. 그리고 더러는 잡아서 죽이기까지 합니다. 그러자 이제 육 절에서 팔 절에 보면 이 포도원 주인이 아들을 보냅니다. 그러면서 내 아들을 보내니까 이제 종들과는 다르게 대우를 하리라. 이들이 소출을, 어, 보낼 것을, 소출을 이제 주인에게 줄 것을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아들을 마지막에 보내는 것이죠. 하지만 이 농부들은요, 종들에게 했던 것처럼 동일하게 이 아들을 잡아서 죽입니다. 오늘 구 절에 보니까 주님께서 이제 비유를 마치시면서 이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말씀하세요. 그 악한 농부들을 다 진멸하고 그리고 이 포도원 밭을 다른 농부들에게 맡기지 않겠는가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종들은 어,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 하나님의 일꾼들을 상징하는 것으로 볼 수 있죠. 그리고 어, 맨 끝에 보냈던 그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어, 이 포도원 주인이 악한 농부들 다 진멸하고 다른 이들에게 주겠다 하셨잖아요. 이 다른 이들은 제자들이나 또는 이방인들을 또한 가리킬 수도 있는 것이죠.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시고 나서 오늘 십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의 말씀을 주님이 인용하십니다. 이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된다라는 이 말씀을 인용하시잖아요. 여기서 나온 건축자는요, 이 당시 건축자는 뭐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학자들을 상징하는 표현이라고 하죠. 그들이 버린 이 돌이 모퉁이 돌이 된다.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땅에 오셔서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으신다. 사람들의 손에 죽임을 당하시지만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그렇게 버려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 이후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죄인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룰 것이요, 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세요. 그러자 대제사장, 서기관, 또는 이 종교 지도자들이 이 말씀이 자기들을 가리켜 하는 이야기인지를 알았다라고 기록하지요. 근데 깨닫기는 깨달았는데 그 깨달음이 회개로 이어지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이 어, 마음이 불편하게 만드는 이 양심을 잠재우고자 예수님을 잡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두려워서 그 뜻을 이루지 못합니다. 오늘 포도원 주인, 하나님을 상징하는 이 포도원 주인은요, 종을 보내죠. 종을 보내서 이 농부들에게 무엇을 원했느냐? 소출을 원했습니다. 다른 말로 열매를 원했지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마가복음엔 기록되어 있지 않았어요. 다른 공관복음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 특별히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에 동일한 이런 비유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는 좀 이렇게 다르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유를 말씀하세요. 동일한 내용인데 열매 거둘 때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을 농부들에게 보냈다 합니다. 열매를 받기 위하여서 포도원, 포도원 주인이, 어, 이 포도원을, 어, 잠시 맡게 해준 농부들에게 종을 보낸 것이죠. 그리고 사십일 절에 보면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세를 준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세요. 그 악한 농부들은 이 열매를 맺지 못했다라는, 그래서 제때 열매를 맺어서 열매를 어, 이 포도원 주인에게 보낼 수 있는 다른 농부들에게 맡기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사십삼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시는 이유는 뭡니까? 이 포도원 주인은요, 이 포도원을 다른 농부들에게 맡겨놓고 열매를 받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이 마가복음 십사 장 비유에 나왔던 악한 농부들은 그 포도원 주인에게 자기들이 열심히 일을 해서 이만큼 소출을 거뒀는데, 열매를 거뒀는데 저 사람이 포도원 주인이라는 이유로 우리가 애쓰고 수고한 이 열매를 갖다 바쳐야 되냐, 너무 억울하다 해서 내가 열심히 거둔 이 열매가 아까워서 주지 않은 것이 아니라 내어놓은 열매 자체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열매 자체를 맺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가 보낸 종들을 잡아 죽이고 아들마저도 잡아 죽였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비유의 핵심은 이전에 마태복음, 아니, 마가복음 십사 장 이전에 어떤 내용들이 있었냐면 주님이 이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잎서, 잎, 잎사귀만 무성했던 무화과 나무를 책망하셨고요. 또한 성전에 들어가셔서 참된 예배 없이 거짓된 제사만 난무했던 성전을 책망하셨는데 그 내용과 동일하게 이어지는 것이죠. 참된 신앙의 열매 없이 경건의 모양만 있고 신앙의 형식적인 내용만 있었던 종교 지도자들을 책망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이 그렇게 붙들고 있었던 율법, 그렇게 붙들고 의지해왔던 제사, 제도, 이것들이 그들의 죄를 완전히 씻어주는 것이 아니로 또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의로움 앞에서 그들을 깨끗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야만 하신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이 비유에 나오는 악한 농부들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외면하고 또한 육신의 욕심만을 위해 살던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죠. 죄와 사망 가운데 그냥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셨어요. 그의 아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기까지 내어놓으시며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건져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기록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요, 무명한 자가 아니라 유명한 자가 되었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모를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아세요. 천지를 지으시고 이 천하 만물을 주관하시고 세상의 왕이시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아신다는데 세상에 우리를 모른다 한들 우리가 뭔 그런 억울한 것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아신다는 것은 무엇이에요? 그냥 아신다는 것이 아니죠. 우리의 쓸 것도 아시고 필요도 아시고 우리의 괴로움도 아시고 슬픔도 아시고 억울함도 아시고 우리를 그 불꽃 같은 눈으로 또한 자비롭고 인자하신 눈으로 우리를 감찰하시면서 너는 내 앞에 있다 말씀하시잖아요. 성막 안에 가면 그 성소가 있죠. 성소 안에 분향단도 있지만 그 가운데 떡상이 있고 그 떡상을 비추는 금 등잔대가 있다고 지난번에 배웠잖아요. 그 등잔대의 불이 무엇을 비춘다고요? 떡상을 비춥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비출기가 늘 우리를 비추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러한 놀라운 자비로우신 그러한 시선, 그 눈빛, 은혜의 빛이 늘 우리를 바라보고 있고 우리를 비추고 있고 우리를 감찰하고 계시며 너는 내 앞에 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유명한 자들이 되었습니다. 또한 죽은 자 같으나 살아있다 그러잖아요. 우리의 삶의 현실이 다 무너지는 것 같고 세상이 볼 때는 소망이 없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또 내가 볼 때도 그래 보일지라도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왜요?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을 내어주시며 부활의 생명으로 우리를 살리셨기 때문에 우리는요, 주님과 함께하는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과 함께하기에 우리는요, 이 땅에서도 영원한 생명을 살지만 죽음의 문턱을 지나가서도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영원토록 살아있는 자들입니다. 또한 징계를 받아 마땅하나 죽임을 당하지 않는 자들이라고 또한 사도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해요. 여러 가지 연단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앞에 삶의 어려움과 시련이 끊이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우리를 구원하시고 살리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도 끝이 없습니다. 다함이 없는 사랑, 끝이 없는 그 사랑으로 우리를 늘 시마다 때마다 붙들어 주시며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능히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비유에서 포도원 주인이 때가 되자 종을 보냈죠. 종을 보내서 이 농부들에게 열매를 기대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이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하나님의 복된 아들이 딸이 되게 해 주셨듯이 그 이후에 우리에게도 선한 열매를 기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다운 열매, 하나님의 백성다운 거룩하고 의로운 삶의 열매, 빛의 자녀답게 그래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드러내는 삶 속에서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를 우리에게 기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 기대에 부응하도록 그리스도 안에 더욱 거하고 그리스도를 더욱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 열매를 내가 맺으려고 너무 이게 우리가 애쓰고 결단하고 노력한다고 해서 이 열매가 온전하게 맺혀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열매는 그리스도를 더욱 붙들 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많은 열매를 맺는다 하셨습니다. 이 말씀처럼 구원의 선한 열매를 맺기 위하여 더욱더 그리스도를 붙들고 십자가 은혜만을 더욱더 든든히 붙잡고 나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고난주간 한 주간을 보내면서 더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이 죄사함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를 더 깊이 묵상하며 그리스도께로 더욱 한 걸음 가까이 나아가고 그 십자가 사랑 더욱 우리 심령 안에 가득 채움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주의 말씀을 따라 신실하게 살아감으로 귀한 열매를 하나님께 많이 내어드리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